우리가 보고 있는 알에스아이 on-chain 데이터, 실시간 데이터고, 자, 여기 하단까지 내려갔다고 했습니다. 그쵸? 그럼 비트코인 최근에 좀 다시 전고 뚫고 올라오면서 여기까지 왔죠? 자, 빨간 선까지 갑니다. 빨간 선 가면 alt 한두 달, 그때 불장이라. 그때 여러분들 이제 익절하셔야 될 준비를 해야 되고, 다른 여러 on-chain 데이터와 비교하면서 고점 보면 된다. 빨간 선이 도달하면 여러분들 뒤도 돌아보지 말고, 어, 그때 어슴새벽이 말하던 빨간 선에 드디어 왔네. 이것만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때 되면 우리가 빨간 선에 왔으니까 고점이다 아니다 이런 얘기를 우리가 할 수가 없잖아요. 그쵸? 제가 여러분들한테 하나하나 댓글도 달아드릴 수가 없습니다. 구독자님 가끔 뭐 달긴 하지만 그것도 당연히 달 수가 없고, 궁금해하셔도 어쩔 수 없다라는 거. 여러분 제가 저는 다수를 상대해야 되고, 그리고 또 대부분 좋은 분들이지만 구독자분들이 좋은 분들은 댓글을 안 답니다. 좀, 어, 댓글 다는 진짜 좋은 분들도 계시지만 굉장히 이상한 댓글을 다는 여러분들 세상에 얼마나 특이한 사람들이 많은지 아시죠? 그 사실을 보면 버려서는 안 되는 쓰레기와 담배꽁초를 버리지 말라는데 그곳에다 계속 버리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죠. 그걸 보면 세상에 얼마나 비정상적인 사람이 많은지 여러분들, 그게 이제 하나의 지표입니다. 그래서 유튜브라는 공간은 그런 사람들이 더 몰려드는 곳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걸 좀 이해를 해주시고 그때 되면 여러분들이 알아서 잘 행동하셔라. 저는 구독자 여러분들이 오랜 시간 저와 함께 했기 때문에 파랑 도반분들은 제가 이제 살뜰히 챙기지만 구독자 여러분들도 알아서 여러분들이 지금 많이 공부해 두시고 내년 됐을 때 알아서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보시고, 제가 그래서 계속 보는 겁니다. 보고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셔라. 그때면 진짜 오랜 구독자분들이 아니라 새로 오신 분들이 와서 이상하게 물을 흐리고 막 그것점이 네가 이제 저점에서 어, 더 이익을 못 내겠다 이런 소리를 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봐두셔라. 여기 도달하면 점선 있죠. 여기 도달하면 여러분들 그때는 고, 고점인 겁니다. 여러분들 과열인 거예요. 이런 미리미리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돼요. 미리미리 생각을 해두고 있으면 계속해서 보는 거예요. 그죠? 보고 있으면 어? 그때 얘기했던 데가 왔네? 어, 그러면 나 지금 취해 있을 때가 아니구나. 나 정신 차려야겠다. 이 생각 하실 수 있는 거죠. 그 빨간 선을 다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쵸? 여러분들 여기 엔유피엘도 이제 엔유피엘은 모두가 수익인 상태라는 거예요. 모두가 수익이면 어떻게 돼요? 가격이 빠지는 거죠. 모두가 수익이면 어떻게 된다? 고점이죠. 이십일 년 고점. 모두가 수익이고 십칠 년 모두가 수익이죠. 고점. 여기도 한번 거의 다 하려고 했죠. 그러니까 여기가 어깨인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머리 꼭대기. 그쵸? 여기 아, 앞에 있죠. 이십일 년 여기. 여기가 어깨인 거예요. 그 다음에 머리 꼭대기. 그쵸? 여기 다 나와 있잖아요. 그쵸? 그럼 요번에 또 가면 얼추 닿으려고 해요. 그러면 어깨인 거예요. 그 다음에 닿아서 또 넘어요. 그러면 뭐죠? 머리 꼭대기. 그럼 여러분들이 요게 닿을 것 같다. 달랑달랑 한다. 그럼 여러분들은 그땐 뒤도, 뒤도 돌아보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계속 보고 있는 이유가 이겁니다. 불장이 오기 전부터 이걸 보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머리에 계속 박아놓고 여기 뜨면 여러분들이 기겁을 해서 어우 저거 뜨면 나는 뒤도 안 돌아볼 거야. 이걸 미리미리 하셔라 라고 해서 계속 보는 겁니다. 그쵸?
그래서 구독자 여러분들을 어, 격하게 아끼는 마음에 제가 계속해서 이 지루한 과정을 하고 있는 거고, 여러분들이 진짜 저와 함께 오랜 방송 보신 분들은 다 요번 불장에 여러분들이 탐욕에 취하지 않고 잘 익절을 하시길 바라나 하는 마음에 계속 같은 이야기를 드리는 거다. 자, 그리고 요것도 보라색 선에 닿아서 넘어가서 여기 넘어가면 대략 한 십사만 정도 갈 거예요. 그러면 대략 요번에 이억이 넘어갈 겁니다. 그쵸? 근데 여기까지 안 갈 수도 있어요. 보라색 여기 넘어 살짝 갈 수도 있어요. 그럼 십이만이면 한 일억 육, 칠천, 팔천 뭐 그렇게 갈 겁니다. 그래서 이 언저리 되면 심지어 보라색 여기 진한 선 넘어가잖아요. 그러면 계속 올라가는 건 없다. 그래서 저는 요번에 이걸 뚫고 한 번에 내년 상반기에 막 삼십만 달러, 이십이만 달러 이렇게 가기는 어려울 거라고 생각해요. 물론 제가 틀릴 수도 있습니다. 너무 일찍 싸게 팔았는데 더 올라갈 수도 있죠. 저도 그거는 뭐 모르는 거니까 이제 너무 일찍 팔아서 너 때문에 어깨에 팔았더니 머리가 하나 더 있더라 이런 이제 욕을 먹을 수 있기 때문에 늘 조심스럽지만 저는 그냥 제 소신대로 저는 어깨라고 생각하는데 나갈 거다. 그래서 저는 이 구간이 어깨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건 잘 알아서 각자 판단하시고 계속해서 생각하세요. 영원히 오르는 건 없고 쉽게 돈 벌려고 들어온 대중이, 우리가 침팬지 형제들이라고 부르죠. 싸면 팔고 비싸면 사는 침팬지 형제들이 올 때 여러분들 침팬지 형제들이 돈 버는 거 봤나요? 절대 돈 못 벌죠. 돈은 여러분들 인간만 돈 버는 겁니다. 그러니까 절대 여러분들 그들이 올 때 계속해서 바나나가 나올 거란 생각하지 마시고 나오셔야 된다. 여기도 보면 이 빨간 선 닿는 게 시월에 백 케이 정도 됩니다. 그러면 대략 한, 어, 지금에서 한 일억 한 사천, 오천 정도 될 거예요. 일억 한 사, 오천 됩니다. 그러면 십이월에 일억 오천이 도달하잖아요. 그러면 내년에 거의 이억 근처까지 가는 게 나오겠죠. 그럼 여러분들 그때는 고점이다 생각을 하셔야 된다.